칠월 이십칠일 수요일 영성 회복을 위한 백 일 말씀의 묵상을 시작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이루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제자를 찾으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잡히신 후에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종교의 중심지였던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고 갈릴리에서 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교만한 예루살렘보다 민중의 땅, 죄인의 땅 갈릴리에서 복음이 빨리 수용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님은 제자들을 훈련시킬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갈릴리에서 주님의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십오 절에 보면 때가 찼고라는 말이 나옵니다. 즉, 하나님의 시간이 시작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과거, 현재, 미래와 같은 그런 물리적인 시간, 크로노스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정한 카이로스입니다. 하나님이 정한 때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제자는 하나님의 시간을 깨닫고 그때 결단해야 합니다. 마가복음에서는 곧 하는 말을 굉장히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의 특징은 바로 그 순간 결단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하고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던 문화 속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이 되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 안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완성된 것은 아니죠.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주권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 살면서 미래에 완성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맛보고 미리 알고 사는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맛본 사람들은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가 있게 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은 의로움과 평화와 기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와 평화와 기쁨을 맛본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상 가치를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대교는 네 가지의 그 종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네 가지 유대교 종파와는 다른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셨습니다. 기득권을 유지하고 추구했던 이 사두개파와는 다르게 우리 주님은 변화와 개혁을 가르쳤습니다. 현실을 도피해서 은둔 생활을 했던 에세네파와는 다르게 우리 주님은 민중의 고난의 한가운데서, 역사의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셨습니다. 정치혁명을 원했던 열심당과는 다르게 우리 주님은 평화와 원수 사랑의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행위 구원을 강조했던 바리새파에 반대해서 우리 주님은 믿음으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했습니다. 회개와 믿음이 없이는 누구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선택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를 택하는 것과 그 당시에 랍비들이 제자를 선택하는 것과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랍비의 경우 제자가 스승을 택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자기의 제자를 예수님이 택하셨습니다. 내가 주님을 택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나를 부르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했다고 하는 사람은 최선을 다하지 않습니다. 조기 축구회 선수들은 적당히 합니다. 그런데 국가대표는 적당히 해서 안 되죠. 최선을 다합니다. 내가 예수를 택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교회는 천박해지는 것입니다. 그들은 제자가 아니고 구경꾼이죠. 부름을 받은 제자는 배와 그물을 버리고 곧 즉시 주님을 따릅니다. 결단해야 하는 순간에 세상의 가치를 따지고 계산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결단이 있어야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랍비의 제자는 훌륭한 스승을 찾아갑니다. 그렇지만 주님의 제자는 훌륭한 스승을 찾는 게 아니고 주님을 고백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그는 순종을 하면서 엄청난 고기를 잡게 됩니다. 그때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고백을 하죠.
베드로는 예수님이 주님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고백을 한 것입니다. 제자됨은 바로 우리 주님이 최고의 권위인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랍비의 제자들은 일정 정도 공부가 끝나면 졸업을 합니다. 그런데 주님의 제자는 졸업이 없습니다. 인생 전체를 걸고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랍비의 제자는 제자지만 우리 주님의 제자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따라오라고 했을 때 그것은 지리적으로 주님을 따라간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주님의 삶과 인격을 따라간다는 뜻이죠. 주님을 섬기지 않고 사랑할 수 없고 주님을 섬기지 않고 주님을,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다섯 번째로 랍비의 제자들은 명예와 권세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제자는 예수님께서 목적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그 목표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안에 많은 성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전부 제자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제자는 복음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과 재산을 내어 놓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지금도 제자를 찾고 계십니다. 교인은 참 많은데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제자는 정말 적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의 제자입니까? 그리스도의 제자입니까? 사람의 제자입니까? 그리스도의 제자는 쉬운 길이 아닙니다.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제자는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거룩한 비전을 이룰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때인 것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주님의 일꾼으로 부르실 때에 우리가 머뭇머뭇할 것이 아니고 우리가 결단할 수 있고 즉시 주님이라는 가치를 위해 우리를 비울 수 있고 버릴 수 있는 그 용기와 신앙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제자가 되는 길이 어떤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깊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과연 나 자신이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까요? 두렵기도 합니다. 주여, 그러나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사오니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